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새로운 김치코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밀크코인 같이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점은요, 2024년 11월 27일 수요일 16시 8분 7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밀크코인이 지금 현재 241선을 돌파를 하면서 좀 의미 있는 그런 거래량들이 좀 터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241선에서 개인 투자자들 많이 들어왔고 다시 한번 눌려주면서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한번 쓸어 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짝꿍댕이 쌍바닥이죠, 여러분들. 짝꿍댕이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241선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면서 거래량이 터졌다. 이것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것은 매수 거래량이다. 매수 거래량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호가창을 보시게 되시면 여기는 매도 잔량, 여기는 매수 잔량입니다, 여러분. 자, 거래량이 터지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거래량이 터지는 이유. 매수와 매도가 1대1로 교환이 되었을 때, 1대1로 교환이 되었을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여기서 매도 잔량, 여기에 있던 매도 잔량을 어떻게 먹었다? 시장가로 받아 먹었다. 시장가로 받아 먹었기 때문에 뭐가 터졌다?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뭡니까, 여러분? 1, 2, 3, 4, 5 임펄스 파동으로 지금은 이제 크게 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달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월봉이죠, 여러분들. 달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월봉으로 보시게 되시면, 지금 현재 밀크코인에 대한 저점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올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쌍바닥 찍고 이제 돌아나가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쌍바닥을 찍었다라는 것은 뭡니까? 아, 이제 바닥은 없어. 바닥은 없어. 사랑도 없어. 바닥이 없다라는 것은, 아, 이제부터는, 뚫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점 부분에서 뭐가 터졌냐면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밀크코인 월봉 차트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최대 거래량이 터졌다. 뭡니까? 이번에 상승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물량 한 번에 다 잡아먹었죠. 자, 그래서 같은 다른 코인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스택스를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스택스가 어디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까? 스택스가 어디서 많이 터졌어요? 요 부분에서, 바닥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졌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1, 2, 3, 4, 5 임펄스 파동으로 단기간에 전 고점을 돌파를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스택스를 봤었을 때 밀크코인도 좀 그런 식으로 좀 돌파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밀크코인은 지금 현재 김치코인이에요. 자, 우리 대한민국에서 김치코인으로 다시 한번 또 유명한 코인이 누굽니까, 여러분? 보라, 보라, 보라돌이, 보라코인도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라코인이 한 12%까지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보라코인에 대한 상승이 어느 정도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수급이 어디로 이동할 가능성 높다? 바로 밀크코인이다라는 거 좀 알려드립니다. 자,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 무슨 플랫폼을 갖고 있어요? 뭐 레저, 관광, 여행 플랫폼을 가지고 있죠. 뭐 호텔 예약, 뭐 야놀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놀자가 최근에 7월 달에 좀 얘기가 한창 많이 나왔었는데, 7월 달에 이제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 IPO를 추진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면서, 야놀자가 이제 나스닥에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가장 크게 수혜를 볼 수 있는 코인으로 밀크코인을 정확하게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좀 상승이 나오면 여기서 물량 다 잡아 먹었잖아. 그러면 상승 나오면 여기 전고점까지는 돌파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밀크코인 조금 조금씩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뭐 저점 가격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지금 고점 부분에서 밀크코인 물렸다. 아우, 코인 상승님 밀크코인 좀 제발 좀 찍어줘요. 좋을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얘기를 해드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쌍바닥 찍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기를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밀크코인 굉장히 또 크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호텔 예약이죠, 여러분들. 호텔 예약으로 굉장히 엄청난 이런 돈을 많이 벌어들였어요, 밀크코인이. 야놀자에 대한 이런 통합 플랫폼으로 인해서 밀크코인 웹을 이용을 해서 니네가 호텔을 예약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30% 디스카운트 할인도 해주겠다! 막 이런 얘기들 나오면서 굉장히 또 수혜를 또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밀크코인에 대한 플랫폼을 보시게 되시면 야놀자죠, 여러분들. 야놀자와 연결이 되어 있고 신세계와 연결이 되어 있고 진에어도 연결이 되어 있고 메가박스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떤 상품인데 요것에 대해서도 지금 이제 연결이 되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밀크코인을 이용을 해서 뭐 호텔 예약을 하거나 뭐 신세계 가가지고 뭐 상품을 산다거나 아니면 여행을 갔었을 때 캐시백을 지급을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디스카운트도 지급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들 좀 알려드립니다. 자, 나스닥 상장 추진 야놀자 2024년 7월 달에 뭐 글로벌에 대한 공략을 위한 과제로 야놀자 기업이 나스닥에 대한 상장을 추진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었어요. 약 한 12조 원에 대한 가치평가를 받으면서 4억 달러 규모에 대한 자금 조달을 또 목표를 하고 있다. 국내 여행 산업에 대한 이정표를 세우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좀 강하게 좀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한 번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미국 델러웨어 신규 법인을 설립하고 지난해 말 뉴욕증권거래소 출신 알렉산더 이브라함 최고 경영자 CFO를 영입을 한 사람을 지금 이제 야놀자에서 여러분들 끌고 왔죠. 그래서 굉장히 좀 크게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놀자에 대한 이런 나스닥 상장을 추진할 계획인데 최근에 골드만삭스 그리고 모건스탠리, 모건스탠리가 굉장히 큰 자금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밀크코인에 대한 상승 눈여겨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야놀자, 카카오, 엔터, SK온, 나스닥 노리는 IPO에 대한 대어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오면서 야놀자에 대한 이런 플랫폼이 나스닥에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나스닥에 연동이 되어 있는 밀크코인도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면서 좀 밀크코인에 대한 기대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죠. 우리 형님께서 야놀자 코인 지금 현재 5억 개 매수하고 있다, 5억 개 갖고 있다. 좀 야놀자 코인이 크게 좀 상승을 해가지고 또 우리 형님들 부를 또 많이 얻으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 또 돈을 많이 버신다라고 한다면 또 코인 상승이 앞다투어 열심히 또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고 계시죠. 자, 블램버그 야놀자 7월 IPO 추진 계속적으로 좀 연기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야놀자 밀크 파트너사와 전략적 제휴를 맺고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자, 야놀자 큐익스프레스 2대 주주 됐다. 뭐 좋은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뭐 다른 기업들까지도 이제 인수를 하게 되면 그 안에서 뭐 제품을 팔거나 뭐 마케팅을 하거나 해가지고 뭐 밀크 뭐 야놀자 기업을 뭐 키우기 위해서 지금 현재 큐익스프레스도 지금 현재 2대 주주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나스닥 상장 중인데 야놀자 싱가포르 푸드테크에 대한 사업은 접었다. 좀 안 되는 거는 좀 접어야죠, 여러분들. 사정이 있는 거 아닙니까? 나스닥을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좀 안 되는 사업들은 접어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호텔 플랫폼으로 굉장히 대박을 쳤던 야놀자 기업이기 때문에 푸드테크 사업은 접어도 돼요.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야놀자 TMF 사태로 하반기 실적 불안. 요것은 여러분들 불안으로 내용이 나오는데 뭐 기업들이 뭐 항상 잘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기업들도 어떻게 됩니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그러면서 성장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뭐 인간도 뭐 마냥 좋을 수는 없어요. 좋았다가 행복했다가 우울했다가 좋아졌다가 그러면서 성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이런 불안은 요것은 저는 개인 물량을 털기 위해서 좀 조작된 이런 물량들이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은 이상하게 좀 밀크코인이 좀 하락이 좀 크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다시 한번 돌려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좀 긍정적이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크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밀크코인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 계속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